안녕하십니까. 인자학 강사 이호석입니다. 운전 중이에요. 아, 후면 촬영이라도 할까 하다가 아 귀찮아요. 아, 그냥 음성으로 들으시고요. 아, 라디오다 생각하시고 그 강의 듣고 뚜껑 열리면 구원 받는 것이고 아니면 지옥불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사실 뭐 아, 많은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강의를 듣지만 무개념이에요. 그렇습니다. 아, 영의 감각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 영의 감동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 영의 터치를 체험할 수 없는 사람들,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죠. 아, 과거에는 제가 이견을 다 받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이견 안 받습니다. 왜냐하면 이견은 답이 없어요. 이견은 이견으로 끝나요. 아, 그래서 이견 받지 않고요. 그리고 헛소리 짓거리면 강퇴시킵니다. 음, 헛소리 짓거리는 사람들은 아, 이 사람 치매 환자네, 이렇게 취급을 합니다. 아, 자, 오늘 이 시간은 어, 두 가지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하나는 어, 삼위일체를 부인하면 이단인가. 어떤 형제가 내 방에 와서 따지더라고요. 따져줬죠. 어, 그런데 강의를 듣고 나서도 뚜껑이 안 열린 거예요. 그리고 삼위일체 부인하면 이단이다 라고 나에게 충고를 하더라고요. 어, 더 이상 교제할 이유가 없죠. 아, 그래서 차단했습니다. 그 사람은 나하고 앞으로 더 소통할 수 없을 거예요. 그 소통해 주지도 않아요. <laughs> 이미 그, 그 사람은 어, 삼위일체 교리를 믿고 뿌리를 내린 사람이기 때문에 어, 그 뿌리를 내가 잘라낼 수 없어요. 어, 그 사람은 치매 환자와 같습니다. 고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대로 살다가 지옥불로 들어가면 돼요. 어, 그런데 이제 그, 그제 가서야, 지옥 간 부자처럼 그제 가서야, 지옥불에 들어가서야, 아하, 그때 인자학 강사 이호석이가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무릎 쳐도 소용없어요. 땅을 쳐도 소용없어요. 그때는 두 번 다시 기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안타까운 것이죠. 어, 그리고 천주교에서는 연옥에서 회개하면 구원받는다. 아, 그러면 좋겠어요. 아, 그런데 절대로 그럴 수가 없습니다. 어, 모든 천주교 기독교 교리는 모두가 다 아, 너들이 말하는 이단이에요. 어, 인자학이 이단이라고요? 그러세요. 너들 마음대로 짓거리세요. 아, 너무 안타깝죠. 삼위일체론에 대해서 성경을 가지고 덤비더라고요. 해석해줘도 못 알아듣죠. 아, 방법이 없습니다. 고칠 수 없는 병이다. 아, 그냥 아, 지옥불로 가는 것이 답이다. 그리고 내가 그 사람에게 시간을 투자할 이유가 없다. 그거입니다. 또 하나는 어, 내 강의를 듣고 뭐 사랑이 없다. 나보고 사랑이 없다. 사랑이 뭐예요? 뭐가 사랑이죠? 어른에게 까불어대는 것이 사랑입니까? <laughs> 아, 주제 파악을 못하고, 아, 그 친구는 저하고 한 오 년 소통한 사람인데, 아, 도무지 뚜껑이 안 열리네요. 아, 구원 받기를 바라지만, 아, 구원 받기 어렵겠죠. 어, 이미 자갈밭이기 때문에 씨를, 씨를 떨어져줘도 열매를 맺을 수가 없어요. 자, 오늘 이 사랑에 대해서 조금 나누죠. 사랑이 무엇인가? 어, 뭐 이호석이 보고 사랑이 없다. 내 강의 들으시는 분들이, 어, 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어, 점수를 매겨보세요. 이호석이가 사랑이 있는가 없는가. 그 사랑이 무엇인가를 어, 정리를 좀 하시면 좋겠어요. 사랑이 뭐예요? 아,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아, 유무상통이 사랑이죠. 초대교회처럼. 아, 그런데 그것은 그 인간적 사랑이고요. 소위 아가페 사랑, 신적 사랑은 아, 생명을 사랑하는 거예요. 어, 생명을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영혼을 어, 구원시키겠다고 하는 그 열정을 갖는 거예요. 나 인자학 강의 안 해도 돼요. 어, 그리고 해도 소용없어요. 어, 링크 걸어주면 신고해요. 그렇게 고난받을 일이 없어요. 어, 이제 링크 걸어주기도 겁이 나요. 신고할까봐.
그런데 내가 강의를 하는 것은 분명한 이유에서 하는 거예요. 분명한 이유. 그게 뭔지 아세요? 돈 벌기 위해서, 후원금 많이 받기 위해서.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면 사랑입니까? 그것은 돈 버는 거죠. 한국교회가 십일조 장사하잖아요. 그게 사랑입니까? <laughs> 돈 받고 베푸는 건 사랑이 아니죠. 내가 강의하는 것은 하나예요. 너 구원받아라. 나 구원받았다. 너도 구원받아라. 너 구원받으라고 강의하는 거예요. 그런데 개소리 까니까 어, 내가 너 구원받으라고 어, 노력을 해도 결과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포기하는 거예요. 포기하는 것도 사랑이 없는 거다라고 말하면 할 말은 없어요. 그런데 내가 포기 안 하고 평생을 그 사람에게 아, 소통을 한다 할지라도 답은 없어요. 답이 없습니다. 아, 내가 인자학 강의를 근간에 와서 적극적으로 하죠. 예, 과거에는 투톤 강의를 했죠. 그냥 은은하게 간접적으로. 그러니까 지금은 막 까놓고 해야죠. 대놓고 하죠. 에, 전에 투톤 강의 할 때는 이단이라고 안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막 깨놓고 하니까 뭐 이호석이 이단으로 이미 낙인 찍혔죠. 그런데 안 돼요. 아, 그리고 사랑에 대한 정의도 못하고 삼위일체론에 대한 정의도 못하고 어, 그런 개대가리들에게 어떻게 교육할 수 있습니까? 안 됩니다. 그리고 배우려고 하는 마음이어야 소통이 되는데 어, 자꾸 시비를 하니까 그건 안 되는 거죠. 그거는 안 되는 거예요. 분쟁을 하고 자기 주장을 하고 어, 나를 세뇌시키려고 한다면 그것은 안 되죠. 제자가 선생을 가르칠 수 있습니까? 배워야 되죠. 배우는 자세가 아니면 안 돼요. 배우고자 해도 못 배워요. 아, 뚜껑 안 열려요. 이해 못 합니다. 그런 거예요. 어, 약간 민감한 얘기 할까요? 어, 여자 목사님 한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은 나름대로 어, 모든 면에서 훌륭합니다. 그리고 어, 인자학에 대해서도 잘 받아들이고, 그런데 제가 봤을 때 그분도 아직 인자학을 뚜껑 안 열렸어요. 흡수될 정도이고 어, 인정하는 정도이지 그분이 인자학으로 뚜껑 열린 게 아니거든요. 그분도 내가 볼 때 아마 구원 못 받습니다. 어, 인자학에 뚜껑 안 열리면 구원 못 받아요. 아, 일반 사람들에 비해서 어, 그래도 인자학에 대해서 관심이 있다라는 것이지 뚜껑이 열렸다는 것이 아닙니다. 아, 저도 그런 부분에서 안타깝죠. 아, 예, 참 구원받기를 원하고 어, 또 같이 동역하기를 원하고 어, 그리고 인자학 모임 하기를 원하고, 하지만 뚜껑이 안 열리니까 안 되거든요. 안타깝습니다. 하물며 아, 뭐 삼위일체론을 주장하고 사랑이 없다고 짓거리대는 사람들이 어떻게 구원을 받습니까? 아, 그것은 불가능해요. 어, 나는 사역을 오래 했기 때문에 한두 마디 들어보면 알고 문자 몇, 몇 개 받아보면 딱 알아요. 어, 나는 많은 노하우가 있어요. 아, 그래서 전에는 이견도 받아주고 싸가지 없어도 받아주고 까불어도 받아, 받아주고 다 했는데, 또 원수를 사랑한다는 마음으로 다 받아줬는데, 아, 그것은 이호석이 과거예요. 나는 더 성숙해졌기 때문에 그렇게 안 해, 이제는. 원수를 사랑한다는 것이 그게 아니거든요. 아, 그리고 그 받아준다고 하는 의미도 아, 이제는 더 선명하게 분별을 하는 거죠. 아, 자갈밭이다라고 판단되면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아무리 씨를 던져줘도 자갈밭에서는 열매가 맺을 수 없어요. 음, 그래서 이런 분들은 다 어렵다라고 보는 것이고요. 어, 그 인자하게 뚜껑 열렸다, 아멘이다. 얼마나 막 저에게 후원도 하고 어, 상당한 그 협조도 하고 협력도 하고 하던 사람들도 다 떠났어요. 아, 지금은 뭐 소식도 없어요. 왜 그러느냐? 그게 결론이에요. 이분들 뚜껑 안 열렸다는 거거든요. 그렇게 나에게 막 희망을 주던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아, 쉽지 않아요. 나도 인자하게 뚜껑 열리기까지 많은 시간이 필요했고 또 많은 갈등을 했고, 어, 십수년 전에 인자학을 깨달았지만 못 전했어요. 그 투턴 강의 했었다니까요. 그러다가 이제 근간에 와서 내가 에, 이제는 모든 걸 다 버리고 인자학, 오직 인자학으로 복음을 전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에, 그런데 이제 어, 강의를 해, 해보면 아, 결과는 없어요. 틱톡에 강의를 때리면 보통 한 삼백 명 정도 들어요. 어, 그리고 그 페이스북에 강의를 때리면 하루 한 오백 명 들어요. 뭐 유튜브는 숫자가 없어요. 음, 그런데 유튜브도 천사백 명 빵을 삭제당했죠. 누가 신고해서. 에, 이제 한 오십 명 되면 이제 라이브 방송을 하려고, 어, 그렇게 계획하고 있어요. 지금, 어, 사십 명 좀 넘었는데 오십 명이 되면 라이브 방송이 되더라고요. 틱톡에서는 라이브 방송이 되고, 어, 틱톡 라이브 방송은 의미가 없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하려면 구독자 오십 명이 돼야 되니까, 어, 오십 명까지 기다려야 되죠. 그런데, 어, 만약 이것이 그 유튜브라면 내가 지금 유튜브 운전하면서 라이브 방송하면 좋아요. 운전하면서 라이브 방송하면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어, 라이브로 직접 같이 방송 들을 수 있고, 또 라이브는 시간이 길잖아요. 어, 이거는 지금 십오 분짜리예요. 제 유튜브는 십오 분까지 밖에는 방송이 안 돼요. 예, 하도 신고들을 해가지고 지금 유튜브가 이상해졌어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아, 많은 수난을 겪, 겪지만, 에, 내가 인자학이 아니면 이렇게 할 이유가 없죠. 어, 그리고 그 오늘 이 시간에 어, 이제 이렇게 나눔 방송을 하는데, 어, 사랑이 무엇이냐 라고 정의를 내린다면, 어, 미혹한 길에서, 어, 그 미혹한 길에 빠진 자들을 도리, 돌아오게 하는 자, 그가 별과 같은 자이다. 그러니까 생명을